자, 이번 영상은 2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하나머티리얼즈입니다. 자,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 매출액 613억, 영업이익 96억입니다. SI 부품 매출은 500억대 정도, 그다음에 SiC 부품 매출은 78억 정도, SiC 하이브리드 부품은 1분기 내에 고객사 내 재고 확보가 상당 부분 이루어진 영향으로 추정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D램은 상반기 전환 투자가 진행되면서 가동률이 순조롭게 회복되고 있고 IT 수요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낸드 가동률은 예상보다 저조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당초에 예상 대비보다 완만한 개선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나쁜 흐름은 아닌 것 같고요. 24년 연간으로 봤었을 때 매출액은 2,500억, 영업이익은 444억 정도 기록될 전망입니다. 모바일 및 PC 수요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낸드 가동률 회복 시점이 늦어지고 있고 낮은 가동률로 인해서 연초부터 기대했었던 SI 부품군 확대가 지연되면서 24년 대비 회복 강도가 낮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반 서버의 수요는 점진적으로 회복세에 진입하고 있고 연말 모바일 PC 성수기에 진입하면서 추가적인 가동률 회복 가능성이 상존한다. 25년에는 상반기 V9 낸드 전환 투자, 그다음 하반기 V10 극저온 식각장비향 매출이 발생하면서 본격적인 회복 궤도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도쿄 일렉트론은 이번 실적 발표에서 낸드 극저온 식각장비 관련 상반기부터 고객사 내에서 웨이퍼 평가를 진행하고 있으며 내년부터 파일럿 투자가 시작될 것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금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램 리서치도 신규 극저온 식각 장비를 발표한 만큼 기술의 방향성은 명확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여기에 대한 레퍼런스를 확보를 하고 타사의 경쟁력 대비 보유하고 있다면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당장은 어두울지 모르겠지만 향후를 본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은 존재한다. 근데 그 모멘텀을 지금부터 믿고 누적으로 투자해 나갈 것이냐, 아니면 지금은 잠깐 비를 피해가고 나중에 해를 뜰 때를 기다릴 것이냐의 선택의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월봉상으로는 사실 딱 투자할 만한 시기이긴 합니다. 60개월 봉상 다 왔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 정도 뚫고 진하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두려움이 있으시겠지만 지금 가격대에서는 한 번 정도는 잡아봐도 괜찮지 않을까, 소량으로. 그래서 올라간다면 뭐 그대로 두겠지만 더 떨어진다면은 부분 부분 매수를 하면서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최근에 모든 종목들이 약간의 거품을 낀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밑에서부터 잡아서 올라가는 게 더 낫다라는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실적 부분들 본다면은 작년에 비해서는 회복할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라서 뭐 근데 회복 강도는 강하지 않아서 또 약간은 좀 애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두 번째는 전기차 캐즘에 의해서 좀 손해를 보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죠. 서연이화입니다. 자, 매출액은 1조 원, 영업이익은 500억 정도 근처 달성을 했습니다. 브라질 쪽에서 매출액이 감소했지만 한국, 유럽, 인도, 미국 매출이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나 미국이 높았는데요. 고객사들의 생산 증가와 환율 상승, 그리고 전년 4월에 인수한 서연이화 어번의 기여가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되어 있고요. 2분기 매출액 중 88%가 현대와 기아향 쪽의 매출액이었고요. 매출 총이익률과 영업이익률은 각각 상승했고요.
무형자산 상각비와 감가상각비가 증가를 했고 판매보증비 증가했고 해외 관련해서 초기 비용도 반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낮은 기저와 외형 성장에 따른 레버리지 효과가 이익률 상승을 기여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인도와 미주에서 현재 발생 중인 서연이화의 성장인데요. 인도는 24년 현재 스쿠터 제조업체를 고객으로 찾아 인넷, 시트 등을 공급하는 중이고 24년에는 이제 인도의 푸네 지역에 이제 법인을 또 설립해가지고 25년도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주 지역에서는 23년 미국 알라바마에 위치한 어번을 인수해서 air duct, garnish, washer tank 등 제품 라인업을 확대했고요. 멕시코에서는 기존 생산 능력 이외에도 또 추가를 해서 필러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연이화 배너는 현대차 전기차 공장으로 door trim, pillar 등을 공급할 예정이고 최근에 신규 거래선 대상으로 내외장 부품 공급을 추진 중이고 23년 이후 1개 인수법인과 5개 신설법인을 생산했기 때문에 초기 수익성은 낮아 보이겠지만 25년 이후에는 외형 성장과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바라봤고 매출액과 지배주주 순이익이 꽤 좋을 것으로 바라보고 있고 시가총액을 감안했었을 때 PE가 정말 좀 낮다라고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일 고객군에 대한 의존도가 높고 초기 CAPEX 투자가 크다라는 점에서 valuation이 할인 요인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해외 신공장들이 생산을 시작하면서 가동률이 생기면 늘어날 거고 유치 고객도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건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연이화 보시면 지금 주봉상까지는 사실 이거 투자해봐도 괜찮겠다라는 건데 월봉상으로 보면은 23년부터 전기차 위쪽으로 해가지고 미국에 투자하는 업종도 뭐 세제 혜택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네, 근데 조금 지금은 지지부진하다. 네, 그래도 밑꼬리 달고 크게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은 괜찮은 상황이긴 한데 이게 언제라도 깨질 수 있고 또 두 달 뒤로 예정되어 있는 또 미대선 영향에 따라서 불안정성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전 최대한 종목들은 피해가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바라보면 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4천억 정도 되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매출액 같은 부분들은 사실 회복되고 있다는 국면은 맞는 것 같은데, 네, 요 컨센을 달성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규로 설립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처리가 되고 나야지만 정확한 걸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연도는 좀 쉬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마지막 종목은 화신입니다. 자, 화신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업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2분기에 매출액은 4,200억, 그다음 영업이익은 240억 정도입니다. 인도가 증가를 했고 마찬가지로 한국과 미국 쪽에서 좀 감소를 해서 외형 축소가 이어졌다고 합니다. 고객사의 한국 생산 감소와 재고 조정 영향이라고 파악되고 있고 외형 축소에도 불구하고 인건비, 감가상각비, 운반비 등이 증가하면서 수익성이 하락했다고 합니다. 재료비 하락이 일부 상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락했다. 그래서 한국 법인에서 매출 감소했지만 영업이익은 증가했고 미국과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순이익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브라질 쪽에서는 헤알화 하락으로 인해서 2분기 자산이 1,000억, 1,100억 정도, 그다음에 부채가 1,300억이니까 잠식 정도이죠.
네, 그렇게 보여지고 24년 상반기 현금 흐름표에는 유형자산 취득이 1,000억 정도, 근데 건설 중에서 자산이 900억 정도라고 측정되어 있는데 한국 영천에서 800억을 투자해서 배터리 팩 케이스, 그다음에 새시 경량화 공장을 완공했고 7월부터 가동을 시작해서 제네시스 모델의 납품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전기차 수요의 둔화로 당초보다 계획이 늦어질 수 있지만 관련해서 순차적으로 출시가 될 거며 여기도 26년 이후부터는 연간 1,000억 이상의 매출을 보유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공장은 24년 초 착공을 시작했고요. 네, 내년 초에 완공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25년 상반기 시범 생산한 후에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매출 나올 것 같고 투자 비용이 큰 만큼 경제 규모 확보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마찬가지로 좀 향후를 좀 들여다봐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화신 확인해 보시면 일봉상으로 주봉상으로 모두 내려와 있고요. 월봉상으로는 서연 이화보다는 좀 빠르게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난 상승폭을 거의 다 깎아먹고 내려온 상황이고요. 사실 60개월 봉선 거의 다 왔다는 것 자체부터가 거의 다 2년 동안 상승분을 뱉어낸 거고 향후에 더 떨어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25년도부터 외형 성장할 수 있는 게 아니라 25년 하반기부터 매출이 반영될 것이기 때문에 26년부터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뭐 사실 내년에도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언제 바뀔 수 있냐면 11월 대선 때 만약에 트럼프가 낙선을 안 되고 헬리가 된다고 한다면 테마성으로 모든 전기차 종목들 다 일제히 올라갈 겁니다. 다 일제히. 네. 그때 한번 올라가는 거가 아니라면 저는 더 떨어질 수 있다고 보고 만약에 트럼프가 떨어진다면 여기도 더 떨어질 거고 떨어지지 않는다면 지금 여기가 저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의 도박성 판단이 좀 주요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저라면 하지 않는다라는 거. 왜냐면 잃을 수도 있는 건 하지 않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네. 만약에 트럼프가 이기면 어디가 올라갈 것 같냐? 저는 SOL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SOL 아니면은 뭐 이노베이션? 근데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 지금 재상장 뭐 이런 것들 합병 이런 이슈가 있으니까 저는 SOL이 낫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찌됐든 지금 SOL이 우선주군요. 죄송합니다. 좋지 않은 상황인 건 뭐 맞긴 한데요. 네, 7조고, 네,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또 사업 구조상 변경을 하려고 하고 있는 또 상황이고, 근데 전통주로서 한다면 수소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기름을 팔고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S-오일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트럼프가 된다고 하면 전혀 나쁜 상황은 아니고, 또 트럼프가 투자한 것처럼, 아, 트럼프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최근에 버핏이 투자한 것처럼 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석유 기업을 보유 매수를 늘렸단 말이에요. 이것은 어느 정도 뭐 트럼프가 되든 뭐 헬러가 되든 신재생 에너지만으로 지금 나아갈 수는 없는 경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신재생 에너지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 타협을 좀 보지 않을까? 그래서 과거의 흐름에서의 이 전통주 에너지주에 대한 하락보다는 좀 나아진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네, 그렇게 좀 보는 것 같고, 물론 제일 문제는 이제 원유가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네. 물론 이게 코로나 때 이전으로 본다면 사실 아직도 높은 가격대는 맞기는 한데요. 그렇다고 10년 주기 역사상으로 봤었을 때 이 부분이 내려왔었을 때 엄청난 하락 지점이야? 뭐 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은 요 구간이 얼마 정도 될까요? 한 50 정도까지는 떨어져도 큰 문제는 없는데 이제 기저효과라는 것들이 있겠죠. 역기저, 부담감. 네. 그래도 저는 앞으로의 원유는 글쎄요, 70 이하로 떨어질까요? 아직도 계속 전쟁이 나오고 있고 지금 부서진 것들을 다시 다 되돌리려면 석유화학에 대한 비용도 굉장히 클 거고 또 중국이 경제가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정말 원유를 많이 쓰게 될 텐데 그때는 또 반대로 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수요 때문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S-오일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거 아니면 신재생 에너지 정도로 흘러가겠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장도 사실 뭐 쉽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도 계속 좀 혼란 속에서 8월달에 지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9월을 좀 잘 맞이하는 상황으로 가야 될 것 같고 또 최근에 테마가 확확 바뀌면서 네, 정신이 없는 와중이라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에만 좀 집중을 해가지고 exit를 할 수 있다면 좀 빠르게 방망이 잡고 exit를 하시고 투자는 굉장히 좀 길게 보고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흘러가는 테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괜히 잡았다가 손실하시는 것보다는 저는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